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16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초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성도가 누릴 풍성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구원을 베푸실 왕이시며 성도는 존귀와 영광을 누리게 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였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시온의 딸과 예루살렘의 딸, 즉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크게 기뻐하며 즐거이 부르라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왜 크게 기뻐하며 즐거이 부르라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내 왕이 내게 임하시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나의 집이라 하시며 그들을 둘러 진치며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하였습니다. 이 약속은 얼마나 우리를 든든하고 담대하게 해주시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불성벽이 되셔서 성도의 모든 대적과 원수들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고 인도하실 왕이 임하시게 된다 하였습니다. 그 왕은 어떠하다 했습니까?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다 하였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왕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공의입니다. 부자나 가진 자들에게는 너그럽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는 엄한 그런 불의한 왕이 아니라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공의로운 왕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을 베푸는 왕이라 했습니다. 왕은 백성들이 위험한 순간에 그들을 구할 수 있는 지략과 힘과 용맹을 갖춘 자이어야 합니다. 또한 겸손한 왕입니다. 왕들 가운데는 자신의 야망을 위해 백성들을 희생시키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의롭고 능력 있고 왕이 겸손하기까지 한다면, 그런 왕이 임하신다면 백성들은 그런 왕으로 인해 당연히 기뻐하며 즐거이 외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시는 이 왕은 누구입니까? 그분은 이 땅에 임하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원히 다스릴 왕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 선악간에 공정하게 보응하시되 악은 철저히 심판하시며 의인에게는 하늘의 상급을 베푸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구원을 베푸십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멸망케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친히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겸손한 왕이십니다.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높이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어주며 섬기기 위해 오신 겸손한 왕이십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평화와 겸손을 상징하는 나귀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섬기고 평화와 복된 삶으로 인도하는 왕으로 오셔서 공의로 다스리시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겸손히 섬겨주시는 가장 좋은 왕이십니다. 본문 10절 보시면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은 무력을 뜻합니다. 그것들을 끊는다는 것은 메시아의 통치는 지금까지 이 땅의 열강들이 행하던 것과 달리 무력에 의한 다스림이 아니라 평화의 왕국이 될 것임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평화의 소식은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어 신약의 교회가 모든 세계로 전파되어 세워질 것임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의 왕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공의롭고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신 왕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되 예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면류관의 보석같이 빛나고 존귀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보시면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너란 메시아 왕국의 시민이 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은 언약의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들입니다. 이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은 성도들의 죄를 속하고 구원을 베푸십니다. 물없는 구덩이란 아무도 빠져나오지 못하고 극심한 목마름의 고통으로 죽어가는 곳입니다. 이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빠져있는 모든 인간의 상태를 말해줍니다. 여기에서 누가 자유케 해주신다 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 같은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 구원해 주십니다.
본문 12절 보시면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물없는 웅덩이와 같은 곳에 갇혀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의지하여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는 요새로 돌아오라 하십니다. 이것은 언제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갑절이나 갚아주신다 했습니다. 그것은 넘치도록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화살로 삼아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한다 했는데 그것은 무력으로 이방인을 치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유대인들로부터 시작된 그리스도의 복음이 힘차고 권세 있게 이방을 정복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본문 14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그의 백성들 위에 임하셔서 그들을 대신하여 싸워 주실 것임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핍박과 배척 속에서도 승리를 거두게 해주심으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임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본문 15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백성들을 위해 싸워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주실 것임을 말합니다. 15절에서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라는 표현들은 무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에서 성도들이 최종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본문 16절 보시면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은 메시아를 따르는 그의 성도들을 양떼같이 구원하시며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성도들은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본문 17절 보시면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하였습니다.
본문은 구원에 동참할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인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형통함과 영화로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형통함이라는 단어는 기쁨, 좋음을 뜻하고 아름다움이란 밝다, 영화롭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또한 장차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처럼 기쁨과 영화로움을 누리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는 풍성한 수확을 의미하며 이런 것들이 소년과 처녀들 몫까지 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는 매우 넉넉하고 풍성함을 뜻합니다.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풍성하고 복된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면류관의 보석처럼 존귀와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빛나게 됨을 기억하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없는 웅덩이와 같은 죄와 사망의 저주에 빠진 저희를 불쌍히 여겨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구원하여 주시고 영광과 존귀로 옷 입혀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 주님의 나라 이를 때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